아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아버지의 크신 은혜가 우리 권사님과 우리 함께 참석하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의 정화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엊그제 밤에 산책을 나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어떤 여자 한 5살, 4살 된 여자애가 분홍색 패딩 예쁘게 입고 엄마 손을 잡고 옵니다. 그래서 제가 애들 보면 요즘 그냥 애들 보면 예뻐요. 막 그냥 너무 예뻐요. 근데 걔가 갑자기 엄마랑 얘기하다가 길바닥에 <laughs> 누워버렸어요. 옆에 있는 거 뭐 사달라 그러는 것 같아요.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보통 그렇게 탁 일어나지, 이렇게 왜 그래 우리 애기 왜 그래 뭐 아니면 혼내든지. 근데 그 엄마가 뭐라는 줄 아십니까? 아유 옷 더러워져 빨리 일어나. 내가 봐도 그 옷이 예뻤는데 걔가 길바닥에 누워보니까 엄마가 옷 더러워져 빨리 일어나 이러더라고요. 그런데 애가 안 일어나요. 제가 생각했습니다. 저 엄마의 마음은 어떨까? 그리고 애 마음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지금 본문 말씀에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길거리에서 누워 찡얼대듯 모세가 하나님 앞에 누워버렸습니다. 하나님! 몰라. 그리고 제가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어떻게. 막 그거 있잖아요. <laughs> 빵빵빵 바닥에 누워 빨리 막 버둥버둥거리면서 하나님 나 이제 못해요. 나 못해요. 왜 그랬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과 함께 같이 오게 됐잖아요. 제가 어제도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눴지만 이방인들은 육포를 만드는 기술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 동안 거기 딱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나올 때 거기 이방인도 섞여 있었다 그랬거든요. 그 사람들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유목민으로 살다가 이 사람들이 발달한 게 육포거든요. 자, 하나님께서 맨날 만나를 먹여주셨는데 그 만나로 떡을 만들기도 하고 빵을 만들기도 하고 과자를 만들기도 하고 꼭 그 맛이 기름에 꿀을 저은 과자와 같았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제가 그래서 그게 어저께 꿀꽈배기라고 했는데 그거를 먹고도 먹고도 계속 그 사람들 고기 먹는 게 부러워서 하나님 앞에 투덜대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의 진 바깥에 불을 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깜짝 놀라 불 꺼달라고 또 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불 꺼줘 주셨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10절 보세요. 11장 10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웁니다. 모세가 들었습니다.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다 안 좋습니다.
종족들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12지파뿐만 아니라 이제 이방인, 지들 육포나 먹을 것이 이제 지들도 같이 우네. 모든 사람들이 우는데 권사님 생각해 보십시오. 200만 명이 울고 있습니다. 200만 명이 길거리에서 막 그거 하나님께서 얼마나 화가 나셨을까요? 모세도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모세가 이 우는 것을 보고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 쳐다봤겠죠. 하나님 이거 어떡하라고요? 근데 하나님의 얼굴이 화가 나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이도 저도 못하다가 이제 완전히 이성을 잃었습니다. 이도 저도 못하다가 하나님 눈치 보고 무서워하다 이제는 몰라 아무렇게나 해 나도 모르겠어 그러면서 소위 배짜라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당신이 여길 데려오려고 해서 내가 데리고 왔는데 그 10가지 재앙을 다 견뎌내고 여기까지 왔는데 홍해의 놀라운 역사를 보면서도 불구하고 저들이 저렇게 웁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지 못할 망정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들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11절 한번 12절 같이 읽어볼게요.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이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어 품게 하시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사람이요, 마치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말할 때 본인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몰랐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똑같습니다. 제가 12절을 보면서 그게 딱 마음이었어요. 보세요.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웠나이까? 내가 낳았나이까? 안 낳았잖아요. 이 백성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모세가 한 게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다음에 나옵니다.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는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길바닥에 누워서 버둥거리면서 하나님, 내 책임이 이겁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 저들을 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자기도 모르게 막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뭐라고요? 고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11장 그 9절쯤에 보면 8, 9절쯤에 보면 만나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만나 먹고 모자르니까 저 육포 먹는 게 꽂혀가지고 고기 먹고 싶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들이 어떻습니까? 모세한테 나와서 200만 명이 울기 시작합니다.
제가 그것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정하게 됐습니다. 강한 힘을 더하시는 하나님. 지도자에게는요, 하나님께서 강한 힘을 더하십니다. 제가 그래서 기도하게 됐어요. 하나님, 우리 큰빛교회를 하나님 이 종에게 맡기셨으니 저에게 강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가장으로서 혹은 어미로서 세상에 나가서 살아갈 때 돈 벌어야 하는데 나이는 먹어가고 그래서 힘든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한 부모로 가정을 지켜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주님, 그들 이 말씀대로 책임져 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왜요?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14절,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너이다 라고 하나님 앞에 막 땡깡 부리는데 하나님이 그걸 다 듣습니다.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저들을 이끌어 저 가나안 땅에 가라고 명하셨잖아요 라고 자기도 모르게 막 얘기하는데 이 사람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 나 혼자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혼자 한 걸로 생각했나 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감당할 만한 시험만 허락하시느니라가 아니고요, 허락하셨느니라라고 과거형으로 나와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감당할 수 있는 것만 허락하셨다. 그런데 그 감당할 것만 허락하신 것을 제가 쭉 마치 필름 돌아가시 쫙 돌아가는데 욥, 저는 못 감당할 것 같아요. 모세, 저는 못 감당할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선택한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혹시 어려움에 봉착하여 있거나 앞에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여러분들이 있다면 이 말씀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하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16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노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노인들을, 생각하지도 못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70명 뽑아다가 회막문 앞에 어떻게 있으라고요? 서게 하라. 비록 나이 들었지만 무릎에 힘을 피고 허리에 힘을 딱 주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라. 모세야, 저 나이 많은 사람들이지만 내가 저들을 통해서 무슨 일을 하는지 내가 보이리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들에게 뭐가 많습니까? 경험이 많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험. 그래서 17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이것만이 아닙니다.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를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먹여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에 우리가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누구도 알게 한다고요? 그 노인들도, 그 어른들도. 어른. 제가 큰빛교회 목회하면서 요즘처럼 막 어깨가 튼튼한 적이 없습니다. 물론 그때 그 전에도 행복했어요. 장로님이 세워지고 권사님이 5분 딱 세워지니까 제가 우리 교회 큰 교회 아닌데 마음이 큰 교회예요. 내 마음이 든든해지더라고요. 오늘 딱 이 말씀처럼 든든해지더라고요. 모세에게 너 혼자 아니야. 그리고 그들에게도 내가 똑같이 말할 거야. 우리 교회는 저만 지도자가 아니라 권사님도 지도자세요. 아멘. 우리 성도들, 여러분들도 지도자세요. 직분받은 여러분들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게 하시는데 어떻게 이루게 하시는지 보세요. 21절 모세가 말합니다. 하나님, 뭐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지금 나와 함께 있는 보행이 가능한 사람이 200만 명 중에 다 지쳐버렸고 보행이 가능한 사람은 660만 명 남았는데 60만 명도 얼마나 큰데 그 사람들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가 생각합니다. 그들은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리이까? 모세가 막 계산해요. 근데 보세요. 19절 보세요. 너희가 고기를 먹을 건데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것이 아니다. 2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하나님은 우리가 슬픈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뻐하는 것을 이기지 못하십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 예수 안에서, 그 주님 예수 안에서 있는 이름이 우리 기도의 마지막 이름이고 우리의 기도는 다 응답됩니다. 왜냐하면 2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내 손이 짧으냐? 내 손이 짧아갖고 달랑달랑할 것 같으냐? 너희들 머리카락 하나 다 만지고 너희 솜털 하나 다 간섭한다. 그 여부를 보라고 그래요. 그 이루어지는가 안 이루어지는가 여부거든요. 허락과 부정을 보라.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순종. 여라고 그랬잖아요. 여부. 하나님, 우리가 한 달 동안 코에 누린내가 나도록 고기를 먹게 하는 역사, 걸을 만한 사람 60만 명, 걷지 못하는 사람이 200만 명인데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나는 믿겠습니다. 왜? 나만 들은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어른들, 이 장로들도 함께 같이 들었으니. 제가 이 말씀의 마지막을 딱 묵상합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여하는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하나님 허락하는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허락을 믿고 나아가는 주의 종, 그래서 강한 힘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는 아들 되게 하십시오. 기도가 되더라고요. 이 기도가 권사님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자녀들의 기도가 되고, 우리 직분자들의 기도가 되고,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내 모든 시험, 무거운 환난 주께서 친히 지신다고 우리가 노래를 하였습니다. 무거운 짐을 나 혼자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주께서 친히 날 돌아보신다고 우리가 찬양하였습니다. 주님, 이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이 이루어지는 여부를 보라 하였습니다. 주님, 허락하시는 곳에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곳에 그 불순종에 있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함께 같이 이 말씀을 굳게 믿으며 강한 힘을 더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